반갑습니다. 매주의 골방에서 여러분의 친형처럼 혹은 옆집 형처럼 여러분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 영화를 추천하는 우리는 마니아는 형들 인 골방!
골방!
오늘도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순간 라이브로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도 반갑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마니아는 형들인 골방 녹화 현장을 라이브로도 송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가고 있는 자막 잘 참고하셔서요. 라이브에 참여하시고 투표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 저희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갖고 저희가 토론을 벌이게 될지 주제 공개합니다. 원작 소설과 비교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는 영화.
아하.
이런 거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그렇죠.
원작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오늘은 원작 소설까지 다 읽고 온 사람에게 플러스 알파를 줘야 된다.
저 원작 읽었습니다.
저도 원작 읽었습니다.
아, 두 분 다 읽으셨다고요?
그럼요. 안 읽었군요. 안
<laughs>
네. 아니,
읽었어요.
아니,
그러고 영화를 소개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아,
기간이
네.
네.
너무나 짧았어요. 배송을 오늘 저녁에 받을 수 있어서.
<laughs> 원작 소설과 비교하면서 보면 재밌는 영화 첫 번째, 지난주에 1등을 하셔서 오늘 피자라는 엄청난 선물을 쏘신 분이죠.
<laughs>
거의 없다님의 소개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영화는 나를 찾아줘입니다. 서로에게 그야말로 찰떡궁합, 천생연분인 커플 닉과 에이미. 행복은 잠시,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둘은 동시에 직장에서 잘립니다.
No money, no jobs, no prospects. And then we heard from Go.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닉의 어머니가 유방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게 되면서 시골 미주리로 이사까지 하게 되죠. 시간이 갈수록 로맨틱했던 닉은 와이프와 차려진 술집을 운영하는 아저씨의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I go.
그러던 어느 날 거실에 뒤집어진 탁자와 부엌에 핏자국만을 남긴 채 사라져버린 에이미. 정황상 에이미는 살해되었을 가능성이 높고 경찰은 닉을 이 살인사건의 범인으로 지목하죠. 정말 닉은 착하고 아름다운 아내 에이미를 살해한 걸까요?
What have we done to each other?
부모님이랑 보러 갔다가 혼났어요. 라는데,
아,
아하.
부모님이랑 같이 보기 좋은 영화는 아니죠. 그렇게 추천하는 영화는
아니죠.
그렇죠.
아니에요. 가족 영화는 아니에요.
정말 최악은 약혼하고 나서 보러 가는 게 최악입니다.
네.
네.
아.
근데 약간 이 영화를 보면 아까 우리 그 솔로 부대들의 굉장히 좋은 영화예요.
아.
역시 연애는 인생의 낭비다라는 결론을.
그렇죠.
아.
네.
당당하게 말할 수 있죠.
그렇죠. 연애와 결혼은
역시 이불 밖은 위험해.
아니, <laughs> 그렇죠.
<laughs>
이 영화에 달린 댓글들 먼저 만나볼까요?
네.
네.
출구 없는 미로에 갇혀버린 듯한 공포를 경험했다.
원래 장르 문학이 그래서 어려운 거거든요. 그 어떤 장르 문학이 정해놓은 길을 그대로 따라가면 식상해요. 근데 또 그 장르 문학의 길을 모조리 벗어나 버리면 이건 장르를 우습게 보고 있다는 소리를.
그렇죠. 장르를 무시한 게 되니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지키면서 깨야 됩니다.
이게 엄청 어려운 거예요.
어렵다.
지키다가 깨고 깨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이래야 되는 건데, 그러면서 관객들이 한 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길리언 플린이 기가 막히겠습니다.
그거 어려워. 예.
어.
그럼 원작과 영화 어느 게 좀 더 대중의 눈에서 봤을 때 재밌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영화.
영화가.
일단 책은 너무 두꺼워요.
아, 길어요,
아.
네, 내용은 영화 내용하고 똑같은데요.
내용이?
약간 좀 뭐랄까, 좀 이렇게 작가가 좀 too much talker랄까요?
아.
잔 묘사가 많아요.
아하.
그래서 원작보다는 영화가, 네, 그렇죠.
대중적으로 접근하기 좋다.
또 이 길리언 플린이 정말 좋은 소설 원작을 만들어 놨다면 헐리우드 최고의 스릴러 마스터 영화 감독이 누구다? 바로 데이비드 핀처죠.
데이비드 핀처.
이 사람이 만든 영화들 뭐 세븐, 그리고 조디악.
네. 아하.
데이비드 핀처 스타일은 두 가지예요. 세븐류의 굉장히 화려한 화면빨과 조디악류의 정말 건조하게 찍은 스릴러가 있거든요. 근데 요 사이 어딘가에서 접점을 찾아낸 영화가 나를 찾아줘입니다. 안 그래도 흥미로운 얘기를 뺄 거 빼고, 그리고 쫙 잡아당길 때는 또 쫙 잡아당겨주는 거죠.
맞아요.
네, 데이비드 핀처의 트레이드 마크가 있어요. 푸른빛이 도는 조명에 그 녹색의 빛.
네. 몰랐네.
네, 이 영화를 보시면 데이비드 핀처의 어떤 인장이 찍혀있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요 댓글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미 한국에서는 이 소재는 흔하고 흔하다.
What are you thinking?
사랑과 전쟁 마니아들만이 좋아할 법한 영화다.
How are you feeling?
네.
사랑과 전쟁 미주리 편.
<laughs>
<laughs> 정말 상투적인 표현이긴 한데 진짜 이제껏 없던 캐릭터였어요.
네, 이 정도로 미친 캐릭터는 본 적이 없어요, 나는.
저 정말.
네, 맞아요.
저 이 구역의 도른자는 나야.
네.
딱 그 느낌.
정말 딱 이거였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기본적으로 에이미는요, 그냥 미친 걸이 아니고 어렸을 때부터 언론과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주목해왔던 그런 효과를 몸으로 체득하면서 자라온 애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사이드로 이제 와서 붙는 건 언론이 사람들을 어떻게 조종하는가, 그리고 그 언론에 따라서 사람들의 평가가 얼마나 손바닥 뒤집히듯이 쉽게 뒤집히는가, 이런 식의 문제의식도 함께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안 보신 분들은 그냥 보셔야 돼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이 영화를 위해서 준비하신 거의 없다님의 촌설살인 들어볼까요?
네, 역사상 유례없는 미친 여자의 자아찾기.
그럼 다음으로 정크님이 준비하신 영화는 어떤 영화일지 굉장히 찾기 어려운 영화인 것처럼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어떤 영화인지 바로 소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극장 개봉과 동시에 올레 tv 초이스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영화를 골라왔습니다.
이거는 극장 개봉을 해요?
야, 액션 올레 TV 초이스에서 볼 수 있는.
네. 볼 수 있는,
네.
야,
그리고 극장에서도 곧 볼 수 있는
네.
야, 네.
그런 영화예요. 바로 벨 칸토입니다. 투자를 빌미로 남미 부통령 저택에서 생일 파티를 연 일본인 부자 호소카와, 그는 파티에서 평소 좋아하던 오페라 가수인 록산 코스를 만나게 됩니다.
It is a great pleasure.
The pleasure's all mine.
성공한 덕후가 된 기쁨을 누리는 건 잠시.
갑자기 파티장에 난입해 사람들을 인질로 삼기 시작한 테러리스트들. 이 테러 집단은 록산 코스에게 노래를 시키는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간을 끌기 시작하고, 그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오래 보면 정든다는 속담처럼 테러 집단과 인질들은 점점 감정을 교류하기 시작하는데, 이들에게 과연 어떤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네.
영화 벨칸토입니다.
라인업은 은근히 놀랬어요.
아, 라인업 괜찮아요.
갑자기 이렇게 배우들 얼굴 나올 때, 어? 줄리앙 무어가 여기 있어?
아, 사실 어느 정도 이분이 나오면은 영화적인 그 퀄리티는 보장한다고 저는 보거든요.
몰랐네?
Thank you.
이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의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네. 사랑과 상실에 대해 이야기하는 영화.
인지극으로 시작해서 사랑과 존중으로 발전하는 드라마.
매력적인 드라마인 건 확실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러면은 아직 개봉을 안 했기 때문에 이 영화에 남겨진 질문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원작 소설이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삼았다고 하던데 어떤 사건이길래 소설이 영화까지 만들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요게 이제 페루 주재 일본 대사관 인질 사건을 모티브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 페루에서 일본 대사관에 있는 사람들을 인질로 잡으면서 이 정치적인 그 무력 시위를 약간 한 건데, 이게 무려 126일간 벌어진 인질극이에요. 근데 그동안 이제 이 게릴라들이 점차 이 인질들에게 동화되기 시작해요.
네. 네.
그러면서 뭐 자신의 인간적인 얘기도 하고 같이 뭐 TV도 보고 축구공도 차고 하면서 점점 동화돼가는 모습을 보이는데, 실제적으로 사건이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질로 잡혔던 분들이 이 테러범들에 대해서 또 좋은 얘기를 했대요.
네.
이 호의적인 발언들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우리한테 뭐 이렇게 나쁘게 하지 않았다, 뭐 이런 멘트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러한 걸 따서 이제 범죄 심리학에서
아, 실화 사건이? 네네. 네네. 네.
네.
리마 증후군이라는 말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네.
리마 증후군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톡홀름 증후군과 이제 반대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스톡홀름 증후군은 이 인질이 범인들에게 동화돼서 같이 범죄를 저지르는 거라고 하면은, 요거는 반대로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인질에게 동화돼서 이 사람들한테 뭔가 미안해하거나 잘해주거나 뭔가 이 사람들과 같이 교화되는 뭐 그런 모습을 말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소설로까지 만들어졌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이거를 이제 앤 패칫이라는 소설가가 이걸 소설화하면서 이제 영국의 오렌지 문학상이랑 그다음에 미국에서 포그너상을 받았던 소설이에요.
그러면 그 원작 소설과 영화는 어떤 차이점이 좀 있는 건가요?
그건 정크님이 알 수가 없잖아.
아이고, 내가 또 이거 물어보면 안 되는 거구나.
아니, 약점을 건드리고 그래.
아, 죄송해요. 아, 네네.
일단은 그 두 번째 질문이에요.
네.
네.
원작 소설을 재미있게 읽었던 터라 기대되는 영화네요. 소설과 어떤 부분이 다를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라는 댓글이 있습니다.
네. 제가 모를 뻔했지만 <laughs> 정말 열심히 찾았습니다.
네.
아.
네, 소설에서는 이 록산 코스가 감금당한 이후에 인질로 잡혀있는 상태에서도 자신이 노래를 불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되게 무리하게 노래 연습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노래에 점차 이 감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들이 각각 해야 될 일들을 막 찾아가기 시작하고 하나의 그 커뮤니티를 형성하기 시작해요. 그런 식으로 소설이 흘러가고 영화는 조금 달라요. 록산이 노래를 부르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노래를 부르라고 이제 테러범들이 약간 협박을 하니까.
Oh, or what? You'll shoot me? You've kept one woman, one American, una Americana. If you shoot me, what do you think will happen to you and your people?
그러면서 테러범들이 갑자기 이제 되게 인간적으로 호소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네네.
Please, sing. When they hear the beauty of your voice, these government criminals, perhaps they will find a solution to our situation.
그러면서 되게 록산도 한 일주일 동안 노래를 안 불러본 적이 없었는데 이제 오랜만에 되게 노래를 불러본다는 느낌으로 이제 노래를 다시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의 생각이 조금 조금씩 바뀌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테러범들도 알고 보니까 좀 사람이었네, 얘네들도 이유가 있었네라는 그런 느낌부터 시작해서 자신들이 여기 갇혀 있지만 생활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긍정적인 걸 갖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던 테러범들 중에서 어떤 인물들은 또 자신들이 평소에 대화나 이런 걸 언어적인 부분을 배우고 싶은 게 있어서 다른 이제 통역가한테 부탁을 해서 언어를 배운다던가 이런 인간적인 교류를 좀 더 하기 시작하죠.
그럼 마지막으로 정크님이 준비하신 촌썰살인 들어볼까요?
네.
호랑이 굴에 물려가도 정이 들면 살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원작 소설과 비교하면서 보면 좋은 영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셜록 홈즈입니다.
야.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들이 한 여성을 제물로 삼아 이상한 의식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시간에 현장에 도착해서 희생자를 구해내는 두 사람. 세계 최고의 사립탐정 셜록 홈즈와 의사 존 왓슨. 두 사람의 맹활약으로 이미 5건의 살인을 저지른 블랙우드 경은 감옥에 가게 됩니다. 하지만 셜록 홈즈는 왜인지 이 블랙우드라는 인물이 일부러 감옥에 갇힌 것 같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습니다.
The Red Authority. Holmes, you must widen your gaze. I'm concerned you underestimate the gravity of coming events.
더 많은 희생자가 나오기 전에 홈즈와 왓슨은 그의 비밀을 파헤쳐야 합니다.
Never complained about my methods before.
그런데 하필 왓슨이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이들의 사이가 전처럼 끈끈하지만은 않군요. 과연 이 두 사람은 최강 듀오의 케미를 다시 발산하면서 블랙우드를 막을 수 있을까요?
사실 근데 이걸 가지고 원작을 읽었다고 얘기하는 건 좀 너무 비겁한 일이에요.
네.
원작 읽었어!
아, 예.
근데 제가 아까 전에 하고 싶은
네.
네.
질문이 이거였어요.
뭔데요?
뭐였어요?
이게 원작에 나오는 내용입니까?
안 나오죠.
원작에 나오는 내용 아닙니다.
원작이 없어요.
네. 원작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소설과 비교하면서 보는 재미가 있죠. 일단 이 영화에 대해서 좋게 보신 분들이 어떤 댓글을 남겼는지 만나보도록 할까요?
네. 레이첼 맥아담스의 아리따운 모습이 시선 강탈.
Come with me.
우리가 아는 홈즈를 잊자. 새로운 홈즈에 흠뻑 빠져보자.
네.
셜록 홈즈라는 캐릭터는 말씀하신 대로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캐릭터예요. 그동안 나왔던 여러 영상물 속에서 셜록 홈즈는 원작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셜록 홈즈의 모습 중에 두뇌가 뛰어난, 가만히 앉아서 주변을 둘러보는 것만으로 모든 사건을 재구성할 수 있는 추리 능력을 지닌 지능 캐릭터로만 부각된 부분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사실 원작을 보면 어떤 부분에선 관객들이 깜짝 놀라는 게 약물 중독자고요.
네. 네.
방에 있다 시도 때도 없이 그냥 총 쏘는 약간 소시오패스.
Permission to enter the armory. Granted.
거기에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술 잘해요.
네.
싸움을 잘하는 캐릭터입니다. 근데 워낙 싸움 잘하는 캐릭터는 역사상에도 많았으니까.
그렇죠.
근데 추리를 한다, 이렇게 매력적이게 한다는 캐릭터는 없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부각된 영상물이 많이 나왔었죠. 그러다 보니까 가이리치 감독은 셜록 홈즈는 싸움도 잘하는데 왜 맨날 머리 쓰는 것만 나와?
네.
해서 이 부분을 여러분, 셜록 홈즈는 원작 소설에도 싸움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해서 액션 히어로로서의 셜록 홈즈를 좀 부각시킨 영화가 이번 영화 셜록 홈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태까지 나왔던 영상물과 비교하는 재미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새로운 셜록 홈즈거든요.
Watson, what have you done?
다른 댓글 하나만 더 만나볼까요?
가이리치 감독의 스킬을 30% 정도 보여준 영화. 가이리치 감독님 더 잘 만들 수 있었잖아요.
오늘 보니마니에서 소개했던 영화 알라딘이었거든요.
아하.
알라딘.
알라딘의 감독 가이리치.
네.
그 전에 Lock, Stock and Two Smoking Barrels, 스내치 꽤 흥행을 했지만 절대 수치에서 셜록 홈즈 흥행에 세 배의 피도 못 돌아보거든요.
반에 반에 반도 안 될걸요?
네, 이 영화가 전 세계적으로 5억 달러 정도를 벌었어요.
네.
그전에는 이 정도 수익을 내지 못하던 감독이었어요. 그냥 통통 튀는 감독이었을 뿐.
네.
근데 이 영화를 통해서 상업 영화판 이 사람이 좀 이해한 것 같다 라고 몇몇 기회가 더 오기 시작하고요. 그 기회 연장선에서 전 세계 10억 달러 수익을 들였던 알라딘이 나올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사실 이 영화는요, 가이리치 감독의 영화라서 가치가 있는 것도 물론 있습니다만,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셜록 홈즈를 볼 수 있는 영화라는 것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독특한 매력이 있거든요.
네.
Imagine being able to control any device simply by sending a command via radio waves. It's the future, Watson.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촌설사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취향에 맞든 안 맞든 이 홈즈는 분명히 다릅니다.
네.
원작 소설과 비교해서 보면 좋은 재밌는 영화 세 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인 영화는 어떤 영화인지, 그 영화를 소개한 사람은 누구인지 딱 한 번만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시작! 자, 투표가 종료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2등부터 투표 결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2등은요?
2등!
예! 예! 오늘의 영광의 1등은 누굴지 공개해 볼까요? 예.
At the September grass, your head resting on my chest. Wish I could go back to that day. So call my name.
마니아는 형들 in 골방의 우승자는 바로 제가 되었습니다. 그럼 우승 특전으로 지니 찬스를 통해 저의 추천 영화 나를 찾아줘의 주연 배우 로자먼드 파이크의 출연작을 알아보고 오겠습니다. 지니야.
네.
로자먼드 파이크 영화 찾아줘.
로자먼드 파이크 영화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볼게요.
지니의 추천작들을 만나보세요.
로자먼드 파이크의 출연작들이죠. 꾸빼씨의 행복여행, 몬테나, 리턴 투 센터는 모두 올레TV를 통해서 서비스되고 있고요. 프라임 무비팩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재밌게 즐겨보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도 새로운 영화, 새로운 소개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세요. 모두들 잘 봐요.
잘 봐요.
네, 영화도 보고 소설도 읽고 원작 소설과 비교해서 보는 재미가 가득한 영화들 만나보셨는데요. 이 중에서 정크님이 소개한 벨칸토는 극장 개봉과 동시에 IPTV 중에서는 오직 올레TV에서만 만나실 수 있는 작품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안방에서 편하게 즐겨보세요.
네, 이어서 성난 인터뷰 만나볼 차례인데요. 이번 주에는 어떤 배우들이 무스쇼를 찾았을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아, 올레 TV.